얼굴이 길쭉하고 말짱인 사람, 그 다음에 입옆이 메기처럼 볼처짐이 있어서 축 처져 내려온 사람, 그냥 선천적으로 그렇게 생긴 사람도 있지만 광대뼈 같은 걸 깎으면은 볼처짐이 옵니다. 그래서 수술할 때 동시에 볼처짐을 예방하기 위한 조작을 많이 잘 해도 경우에 따라서 부었다 내렸다 하면서 몇 달 후에 보면 볼처짐이 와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은 또 잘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대뼈가 없으면서 밋밋하면서 얼굴이 이제 나이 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앞볼 융기를 만들어서 윤곽을 만들어주면 얼굴도 작아지고 넓어져 보이지 않아요. 얼굴이 밋밋하면서 잡아당기면 부처님처럼 얼굴이 넓어질 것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은 중안면 거상을 하면서 윤곽을 만들어 가면서 앞볼 융기를 만들어서 웃는 낯을 만들어 가면서 거상을 해야지 맞습니다. 엔도타인이라는 것은 미국에서 개발된 물질인데 녹는 실의 성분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지나면 사람 몸에서 생화학적으로 분해됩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없어지고 알러지 반응 같은 것은 없어요. 이 갈고리 같은 게 걸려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구멍들이 이렇게 이제 쭉 딸려 있어서 이 밑이 뼈고 위가 살이다 싶으면은 뼈하고 살 사이에 이제 골막을, 우리 골막을 이렇게 뺏기면은 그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서 골막에 걸어가지고 잡아당기면 이 위에 근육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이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 입꼬리를 잡아당기는 근육이나 이게 같이 한꺼번에 힘이 세니까 잡아당겨져 올라오는 겁니다. 생긴 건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갈고리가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뭉텅이가 이렇게 큰 거는 동양인들한테 안 맞습니다. 대개의 경우 동양인들은 광대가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큰 거라면 앞광대가 너무 튀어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게 더 맞습니다. 엔도틴 중안면 거상은 측두부를 조금 절개해서 이렇게 박리를 좀 하다가 뼈를 만나면 뼈 밑으로 들어가서 박리해서 이렇게 갖고 송곳니 뿌리는 데까지 다 박리를 이렇게 넓게 해서 여기 있는 인디안 주름을 만드는 유진대 완전히 떼내는 거죠. 떼내고 엔도타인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엔도타인 갈고리가 이렇게 이렇게 걸리면 그걸 잡아 당겨주면 여기가 튀어나오게 하니, 절개한 부분은 꼬매는 것은 이제 마지막 여기밖에 없죠. 1.5cm 정도 절개해서 꼬매는 거죠. 이게 이제 엔도틴 중안면 거상인데, 이것만 하면 때로는 눈꼬리 쪽에 주름이 좀 더 늘어날 수도 있고, 또 광대뼈 부분에 살이 뭉쳐서 이쪽이 또 나아 보일 수도 있어요. 앞볼 융기만 나온 게 아니고 조직이 전체적으로 밀려 올라가니까 눈물고랑도 없어지고 다 좋아지는 면도 있지만 옆광대가 오히려 약간은 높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눈꼬리 주름이라든지 이런 광대 문제라든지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절개를 다른 수술이 있는데, 그게 이제 측두부 미니거상이에요. 측두부 미니거상은 측두부 쪽을 이쪽을 이렇게 이제 머리털 앞쪽, 모발 앞쪽으로 해서 절개를 해서 이만큼 절개를 해서 박리를 피부 밑 박리를 하는 거죠. 피부 밑 박리를 해서 이만큼 피부 밑에를 박리해서 피부 바로 밑에 있는 스마스층을 또 잡아당겨 주는 거예요. 저 속에서 엔도타인을 이용해서 골막 쪽을 끌어당기면서 볼록 나오게 하면서 밀려 올라간 조직은 피부 쪽에서 이렇게 영접하는 거예요. 영접해서 일부분 측두부 쪽에서 잘라내고 꼬맨다. 그래서 이 측두부 미니거상하고 엔도타인 중안면거상은 같이 하면은 상승 효과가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따로따로 할 경우도 있습니다. 당연히 차이가 있죠. 실리프팅이라는 것은 박리 안 하고 하는 거거든요. 갈고리 같은 거 달려있는 실로, 그것도 힘도 별로 그렇게 세지 않은데 그런 걸로 해서 집어넣어서 그냥 잡아 당겨 놓는 거라서 이 실이 녹아 없어지면 그 살은 그냥 본래 처진 자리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기간 자체는 실이 녹아 없어지는 기간이 보통 6개월인데 6개월은 원상복귀 돼버리는 거죠. 엔도타인으로 해서 수술하는 것은 적어도 5년, 10년 반영구적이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혀 하나는 시술이라고 하고 하나는 수술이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겁니다.